태을금화종지 제칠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범인 자와 지일성지후, 무릇 사람이 처음 땅에 누워 큰 소리로 뭐 큰 울음을 지-, 지른 후에 운, 운 뒤에 태어난 후를 가리키는 거죠. 축경순생, 뭐 처지에 따라 순순히 살아간다. 지로 그러면서 늙는다. 미상 역시, 하지만 역시를 맛보지 못한, 못한다. 거꾸로 보는 것을 맛보지 못한, 못한다. 혹은 뒤집어 보는 것을 맛보지 못한다. 역시는 뭘 가리키나요? 돌리며 살피는 일을 말, 말하는 거죠. 넋을 얼로 되돌려서 어, 생각한다. 그것이 역시인 거죠. 돌리며 살핀다. 회광의 다른 말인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지에 맞게 넋의 작용을 일으키면서 생각하기에 음, 그 역시 회, 얼로 생각하는 것을 얼, 어리작용을 일으켜서 생각하는 것을 역시라고 하는 거죠. 뒤집어 생각한다. 그래요. 양기쇠멸, 양기, 기는 의식이라 했죠. 양, 양은 어떤가는 신을 뜻하는 거죠. 양기, 어떤가는 신의 의식, 어, 마음에서는 얼을 가리키죠. 얼은 쇠퇴하면 멸, 사라진다. 즉시 구유지계, 구유의 세계로 떨어진다. 구유는 뭐 저승지옥을 뜻하는데 넋의 세계를 의미하죠. 넋이 만들어내신, 만들어낸 세계로 떨어진다. 어떤가는 신의 마음에 거듭나지 못한다. 그 말이죠. 고능엄경운, 고로 능엄경에서 말하길, 불교 경전을 가리키죠. 순상즉비, 순수한 생각은 곧 날아오른다. 순수한 생각은 뭐라 했나요? 음, 저번에 말했죠. 어떤가는 신의 생각을 가리키죠. 어떤가는 생각, 신의 생각은 날아오른다. 왜? 어떤가는 신이 생각하는 존재는 얼이고, 얼은 인간의 마음에 깃든 어떤가는 신이기 때문에 그러죠. 그 얼로 되돌리면 당연히 순상이 나타나는 것이고, 어, 어떤가는 신으로 되돌아갔으니까 어떤 신의 마음에 거듭나겠죠. 순정즉타, 순정은 곧 떨어진다. 순정은 뭘까요? 그러면 넋이 만들어낸 것이겠죠. 욕망, 욕, 순수한 욕, 욕망으로 가득 차, 가득 차면 넋의 지배를 바, 어, 받으면 떨어진다. 아래로 넋의 세계로 떨어진다. 구유로 떨어진다. 그 말이죠. 학인상소, 학인은 생각이 적고, 여기서는 순상을 얘기하는 거죠.
어리작용으로 인한 생각은 적고 정다, 정은 많다. 넉사의 지배를 받는다 이 말이죠. 침륜하도, 그래서 아래, 아랫길로 음, 떨어져 그르치고 만다 이 말이죠. 유체관 식정, 고로 음, 바르게 살핀다. 바르게 살, 살핀다는 것은 어리작용을 일으켜서 생각한다 이 말이죠. 식정, 조용히 숨쉰다. 넋의 작용을 거치고 넋의 작용을 거치고 어리작용을 일으킨다 이 말이죠. 둘 다 같은 말이죠. 음, 성정각, 그렇게 해야지 바른 생, 어, 바른 깨달음을 얻는다. 음, 바르게 살피고 식정, 어, 조용히 숨쉰다. 약간 좀 다른 의미도 있죠. 음, 자세히 살핀다, 정확하게 살핀다, 뭐 이런, 이런 뜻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어리작용을 이렇게 생각한다. 용역 어, 법이야. 이, 이것이 곧 거스르는 법이다. 역법, 역시랑 같은 말이죠. 역시작용을 거치고 어리작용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역시라고, 역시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역법이라고도 한다. 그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번역을 보겠습니다. 무릇 사람이 처음 땅에 누워 큰 울음을 터뜨린 후, 좀 더 어, 직역에 가깝죠. 처지에 맞추어 순순히 살아가며 늙을 뿐 뒤집어 보는 일은 맛보지 않는다. 거슬러 보다 뒤집다, 이게 더 어울리죠. 여기는 거꾸로 이런 뜻이 있죠. 어떤가는 신의 의식은 약해지고 힘내지 작용을 지우죠. 양기를 어, 기를 의식으로 그, 그 당시에는 바로 풀이하지 못해서 이렇게 적었던 것이죠. 바로 풀, 풀이했으니까 바른 풀이를 넣으면 되는 거죠. 의식은 약해지고 사라져 곧바로 구유의 세계로 떨어진다. 넋의 세계겠죠. 고로 능에서 말하길 순수한 생각은 곧바로 날아오르고 순수한 정은 곧바로 떨어진다고 한다. 능경. 그런 말이 있죠. 순전한 생각은 위로 날아서 반드시 천상에 나게 되나니 만약 나르는 마음 가운데 복과 지혜를 겸하고 깨끗한 성원까지 겸하였으면 자연히 마음은 열리어. 어떤 거는 신의 마음이죠. 시방의 부처를 볼 수 있게 되고 모든 정토의 선을 따라 완성, 완성하느니라. 시방의 부처는 어떤 거는 신의 마음에 있는 존재, 어떤 거는 신을 뜻하겠죠. 얼, 비, 빛이라고도 얘기하죠. 순정한 정은 곧 잠겨서 가장 큰 아비지옥에 떨어지나니 만약 잠기는 마음 가운데 대승을 비방하거나 부처님께 금하시는 계율을 헛뜯으며 허망하게 거짓 법을 말하거나 헛되이 시주님의 보시를 탐내거나 외람되게 공경을 받거나 오욕죄나 십중죄를 지으면 곧 시방의 아비지옥에 떨어지느니라. 넋의 지배를 받으며. 그래요. 죄를 짓지 마라 이 말이죠.
아, 그래요. 배우는 이런, 이런 신의 뜻은 적고 순상은 그 말이죠. 이런 신의 뜻이죠. 이런 신의 생각. 육체에서 비롯된 욕망은 많아 아랫길로 가라앉아 그르친다. 오로지 자세히 살펴보고 조용히 숨쉬어야. 체관은 자세히 살펴보라. 뭐, 뜻을 가지고 있죠. 마음을. 조용히 숨쉬어야. 조용히 숨쉰다는 것은 넋의작용을 거치고 어리작용을 이렇게 생각한다. 약간 다르죠. 곧 바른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데 이것이 거스르는 법이다. 참뜻. 무릇 사람은 평생 처지에 맞게 넋의작용에 따라 살며 어리작용을 일으키지 않고 살아가기 쉬운 관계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리작용을 일으켜 어떤가는 신을 겪지 못하며 빛을 처음에 어떤가는 신의 뜻으로 풀이하기도 해서 하기도 했죠. 그래서 바꾸는 거죠. 어떤가는 신의 뜻을 알지 못한다. 고로 어리작용은 약해지면서 어떤, 어떤가는 신의 의식은 약해지며 사라지고 넋의작용은 강해져 결국 넋의 지배를 받게 되어 넋의 세계로 떨어진다. 고로 능엄경에서 말하기를 어떤간의 신을 뜻을 찾아 얼로 되돌아가는 의식은 어떤간의 신의 마음으로 날아오르고 넋의 작용으로 인해 생긴 욕망에 집착하는 의식은 넋의 세계로 떨어진다고 말하였다. 배우는 이는 어떤가는 신의 뜻을 찾아 얼로 되돌, 되돌아가려 하기보다는 욕망에 사로잡혀 넋의 세계로 떨어지기 쉽다. 오로지 넋의 작용을 거치며 마음을 자세히 살펴보며 넋을 얼로 되돌리고 어리작용을 일으켜 생각해야 어떤가는 신의 마음에 태어날 수 있고 어떤가는 신의 뜻을 얻을 수 있다. 이와 같은 방식이 바로 거스르는 법, 역법이다. 역시라고도 한다. 회광이라고도 하죠. 다른 단어로 계속 표현하니까 사람들이 헷갈리면서 이해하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음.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음부경운, 음부경에서 말하길 기제모, 기틀은 눈에 있다고 한다. 얼이 중요하다고 하죠. 얼에 의지해서 깨닫고 어떤가는 신의 마음에 거듭나서 영원히 산다고 하죠. 눈은 뭔가요? 얼을 가리키죠. 생각은 어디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나요? 마음은 어디 있는 것 같나요? 눈앞에 있는 것 같죠. 그럼 생각하는 존재는 어디 있는, 있는 것 같나요? 눈에 있는 것 같죠.
여기서 눈은 육체의 눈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얼을 가리키죠. 그 귀틀은 눈에 있다. 이 말은 비유적 표현이죠. 귀틀은 얼에 있다. 황제 소문운, 황제 내경의 소문에서 말하기 인, 인신정화, 인, 인간의 몸의 정화는 육체를 가리키는 게 아니죠. 육체의 몸의 정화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얼을 가리키겠죠. 모두 상주 쏟아붓는다. 공규에 어, 부어진다고 말했다. 다 비유적 표현이죠. 얼은 어떤 간의 신의 마음에 다 되돌아간다. 이 뜻이죠. 공규. 구멍은 음, 무엇을 표시한다 했나요? 예전에 설명했죠. 선심 단어표를 보면 알 수 있죠. 선심 단어표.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마음, 존재의 마음은 선천규라고 불리기도 하죠. 원래부터 있는 구멍. 공규라고도 부름을 알 수 있죠. 비, 공은 비어있다 이런 뜻이죠. 공을 풀이할 때 어떻게 풀이하나요? 사람들은 아무것도 없음, 욕망이 없음 이런 것을 표현할 때 공을 쓰는데 공이 어, 공을 잘못 이해해서 그래요. 음, 불교에서 주로 쓰는데 불교가 들어와도 수천 년이 지나도 무엇을 설명하는 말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어떤가는 신의 마음을 설명할 때 비어있다. 음, 그, 그런 말을 쓰죠. 왜 그런가요? 모든 존재, 모든 세상은 어떤가는 신의 마음에서 비롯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것은 어떤가는 신의 마음에 생겨나고 마음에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가는 신의 마음에서는 또 다른 것이 생겨난다. 온 세상이 가, 가득 차 있지만 마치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 비어있다. 그럼에도 비어있다. 그런 뜻으로 이제 공이 쓰이는 거예요. 단순히 욕심 없음, 허망함, 그런 것을 표현하기 위해 공을 쓰는 게 아니죠. 그래요. 그런 거고, 음, 그래, 얼은 다 공규로 돌아간다. 그런 말이죠. 시야 이것이다. 얼로 되돌리면 어떤 신의 마음을 거듭난다. 이제 그 말이죠. 득차일절, 음, 장생자 제자. 음, 오래 산다는 것은 다 이곳에 있고 영생을 산다는 것은 다 이곳에 있다. 초승자, 초월하는 것 또한 다 이곳에 있다. 초월하는 것. 어떤 간에 신의 마음에 거듭나야지 뭐 영원히 살든 살고 뭐 어, 초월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음, 그래요.
차 관철 삼규, 세계의 부르짖음을 관철, 관통하는 것은 그 삼규 유불선을 가리키죠. 유교, 불교, 도교. 음, 바로 어, 공부야. 이것이 바로 어, 세 곳을 관통하는 가르침이다. 그 말이에요. 한번 번역 보겠습니다. 음부경에서 말하길 기틀이 눈에 있다고 한다. 황제내경의 서문에서 말하길 인간의 몸의 정화는 모두 위에 있는 비어있는 구멍에 부어진다고 한다. 이러한 말은 자 일 절 어, 모두 장생을 얻는 것은 이곳에 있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은 이곳에 있고, 어떻게 영원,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나요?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어떤 간에 신과 같아지면 그냥 영생을 얻는 것이지요. 음, 당연하죠. 어떤 간에 신이 영생하고 불멸하니까 늙지도 않고 뭐 초월한 것 또한 이곳에 있음을 가리키는 말이다. 그렇죠. 넉세 지배 당하지 않고 어, 넉세 집에서 벗어나는 것을 초, 초승자라고 하죠. 어리각하게 생각하는 것. 음, 이런 것은 어, 그래 동북아시아에서 유교, 불교, 도교가 유행했죠. 그런 모든 곳에서의 모든 곳을 관통하는 핵심이 되는, 되는 가르침이다. 음, 세 곳의 핵심을 모두 관통하는 가르침이다. 그래요. 음부경에서는 얼을 음, 어, 기틀은 눈에 있다고 말하였는데 이는 얼 없이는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는 말이다. 반야심경에서 반야바라밀에 의지해야 한다 했죠. 반야, 반야바라밀은 뭔가요? 반야는 지, 보통 지혜의 진리인데 지혜와 진리에 의지하라면 반야에 의지하라 했지. 반야에, 반야에 의지하라 하면 되지. 반야바라밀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바라밀이라는 걸 붙였죠. 그, 그, 그거 역시 얼을 가리키는 거죠. 음, 그래요. 잘못 풀이하는 이들이 많죠. 황제내경에서는 얼을 몸의 정화에 비유하고 어떤 간의 신의 마음을 공기에 비유했는데 몸의 정화는 비어있는 구멍에 부어진다는 말은 얼로 돌아간 것은 어떤 간의 신의 마음에 거듭난다는 말이다. 그렇게 되겠죠. 이러한 말은 장생과 음, 영생이 더 정확한 표현이죠. 영생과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이곳을 찾아, 찾아 얻어야 함을 가리키는데 유불선 모두에 관, 관, 관통, 관, 관통되는 공통되면 음, 핵심이 되는 가르침이다. 음. 동양에서 그렇고 서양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성경에서 관통하는, 성경을 관통하는 가르침 또한 마찬가지겠죠. 광부재 신중, 이 빛이라는 것은 몸 가운데 있는 것도 아니고, 빛은 어떤가는 어, 그 마음에서 주로 발견되는 신을 가리키죠. 빛에 대해 설명해 주는 거죠. 주로 이제 빛은 마음에서 발견되는 어떤가는 신을 가리키는데 그 정체를 가리키는, 알려주는 거죠. 몸 바깥에 있는 것만도 아니고 또한 몸, 아, 몸 안에 있는 것만도 아니고 몸 바깥에 있는 것만도 아니다. 어디에도 없는 것인가? 그렇게 풀이할 수도 있는데 뒤에 말을 보면 그게 아니죠. 산하 일월 대지 무비 차강, 산이나 하천이나 해나 달이나 땅에 빛이 아닌 것이 없다. 다 있다. 이 말을, 이, 이 말을 하고, 하고 싶은 거죠. 땅이든 바다든 해든 달이든 공간이든. 고로 고 부독재 신중, 고로 몸 가운데 있는 것만도 아니다. 이런, 이 말을 왜, 왜 하나요? 이래 동안은 마음에서 발견되는 어떤가는 신을, 마음에서 발견되는 신을 빛이라고 했죠. 근데 이, 이 빛이라는 것이 보니까 마음에만 있는 게 아니더라. 산하듯이 다 있더라. 다 머무르고 있더라 이거죠. 이 빛을 그냥 어떤가는 신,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라고 표현했으면 이해하기 쉬울 텐데 음, 절대 그렇게 표현하지 않죠. 하지만 수수께끼를 낼 수도 있잖아요. 모든 것을 있게 하고 모든 곳에 있는 존재는 무엇인가? 그러면 쉽게 또 답을 구할 수 있잖아요. 어떤가는 신이겠죠. 총명지혜 일체운정 영무비 차강, 그러니까 마음에서 발견되는 어떤 밝음, 총명함, 지혜와 같은 일체의 움직임은 누구의 작용이다. 마음을 생각나게 하고 이, 이 빛의 작용이더라. 소위 역부제신의 고로 몸 밖에 있는 것만도 아니더라. 역시 모든 것, 마음을 있게 하는 모든 마음을 있게 하고 진리를 있게 하고 진실, 진실을 있게 하는 존재 역시 이 빛이더라. 어떤 간의 신이더라. 그 말이죠.
천지지광 음, 포만대천, 하늘과 땅에 있는 빛은 빛난다. 하늘과 땅을 있게 하는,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을 있게 하는 빛. 어떤가는 신을 가리키죠. 어떤가는 신은 어, 그, 그래요. 대천, 온 세상을, 온 세상에 빛나며 퍼져나가더라. 퍼져 있더라. 이 말이죠. 빛, 빛의 정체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죠. 마음에서 발견되는 신. 그 존재는 누구냐? 어떤 존재냐? 세상을 이루어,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더라. 그것을 이제 상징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일신지광화, 어, 한 몸의 빛, 얼을 가리키죠. 얼은 빛나는데, 어, 이, 이, 이 마음속에 있는 어떤 신은 어떤 존재냐? 자만천 계지, 하늘에도 퍼져 있고 땅에도, 땅에도, 땅을 덮고 있는 존재더라. 알고 보니까. 소, 그 말이죠. 소위 일회광, 고로 일회광, 한번 넋의 작용을 거치고 어리작용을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어른 뭐랬나요? 마음에서, 마음에 나타난 어떤 신이라 했죠. 대지산하 일체 개회의, 단순히 이제 뭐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개인 생각이 아니라 하늘과 땅과 산과 하천을 있게 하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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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산을 일체를 모두 대, 돌려버리는 것이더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어리 생각이란 것은 한 인간의 생각이 아니, 아니다. 왜? 얼은 인간의 마음에 나타난 어떤 간의 신이기 때문이다. 산하 대지를 있게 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번역을 보겠습니다. 어, 빛은 몸 안에 있는 것만도 아니고 또, 또한 몸 밖에 있는 것만도 아니다. 산이나 물이나 해나 달이나 땅이 이 빛이 아닌 것이 없다. 고로 빛이 오직 몸 안에만 있는 것은 아니다. 똑똑해지고 지혜로우며 마음에서 일체 움직임에 바뀌는 일이 이 빛에 의한 것이 아닌 것이 없다. 그렇기에 또한 몸 밖에 있는 것만도 아니다. 하늘과 땅을 이루는 빛은 수천 세상에 가득 퍼져 빛난다. 한 몸의 빛도 빛나며 역시 하늘에 가득하고 땅을 덮는다. 그렇기에 한번 돌려 비추는 일은 땅과 산과 물 일체 모두 돌리는 것이다. 그래요. 참뜻. 어떤가는 신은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에도 있고 마음에도 있다. 어떤가는 신이 하늘에 머물면 하늘이 생기고 땅에 머물면 땅이 생긴다. 그러하기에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은 어떤가는 신의 마음이 변해서 된 것이다. 그렇게, 그러하기에 어떤가는 신은 마음에만 있는 것은 아니다. 인간이 어떤가는 신과 같이 마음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어, 인간이 어떤가는 신과 같은 마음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어떤가는 신이 뜻이 변해서 된 것이 마음이고 마음에도 어떤가는 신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어떤가는 신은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에만 있는 것도 아니다. 하늘과 땅과 마음을 이루어지는 어떤가는 신의 마음은 온 세상을 이룬다. 그 마음에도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온 세상에 다 있다. 그렇게 한번 올로 되돌아가 어떤가는 신의 뜻을 드러내는 일은 한 개인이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온 세상 일체를 이루는 뜻을 드러내는 일이 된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요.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